태희야, 저기 봐. 저기 뭘까?
자, 오늘은 코코한테 재밌는 거 보여줄 거예요. 태희가 공룡을 좋아합니다. 공룡을. 그래서 어, 공룡 율동을 보고 있다가 나중에 진짜 공룡이 나타나는 거. <laughs> 그래서 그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할지, 뭐 재밌어할지, 좋아할지, 뭐 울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한번 실험 삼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희야, 티라노사우루스 보고 있어?
태희야, 저기 봐. 저기 뭘까? 뭐? 공룡이 나타났다.
아빠 아니야. 아빠 아니야. 아빠 아니야. 아빠 아니야. 나는 티렉스. 티렉스.
공룡 무서웠대. 공룡 오라 할까요? <laughs> 태희야, 공룡! 안녕. <laughs> 또 해야지.
민지야, 태희야, 공룡이야. 공룡이 나타났어. 공룡. 공룡이 나타났어. 민지야, 공룡이야, 공룡. 엄마, 무서워.
<laughs> 빨리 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일로, 일로, 일로.
우와! 야, 이거 많이 많이 먹어야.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민지야, 공룡 간다. 안녕. 공룡 안녕.